예, 우리 평소 존경하는 진동수 행장님 또 수출입은행 임직원 다들 고생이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EDCF 자금 지원할 때 그 사업 선정은 지금 어떤 경로를 통해서 사업 선정을 합니까?
총론적으로 요즘에는 이제 그 수원국하고 미리 이제 정책 협의를 통해 가지고 그 수원국에서 필요로 하는 거 우리 여러 개 같이 가지고 사업의 그 우선순위를 정합니다. 그래서 그 우선순위를 정해 가지고, 왜냐하면 모든 다 지원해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총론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사업 선정이 들어갑니다.
그러면 그 수원국에서 외교통상부를 통해서 이런 사업은 대한민국이 EDCF 협력 기금으로 좀 지원을 해달라 이렇게 옵니까? 아니면 우리 그 고위층이 해외 순방할 때 생색 내기로 해서 뭐 이건 하나 하자 이렇게 좀 대충 정합니까? 아니면 수출은행 자체가 매년 연차적인 계획을 가지고 우리 정부 정책이 예를 들면 금년, 내년, 후년 가면서 이 외국하고 어떤 특히 후진국하고 어떤 부분의 그 경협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어떤 사업 분야에 우선을 둬야 되겠다 해가지고 미리 중장기 계획을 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나라하고 접촉을 해서 이렇게 지금 정합니까? 그거 어떻게 합니까?
의원님 지적하신 그런 경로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만은 하여튼 최근에는 저희가 대부분의 국가하고 이 사전에 그쪽 그 주무부하고 우리 주무부가 사전에 정책 협의를 통해 가지고 우선 순위를 이렇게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러면 수출은행이 예를 들면 아까 EDCF 자금은 코이카하고 연동해서 이렇게 잘 운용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외교통상부나 이 코이카 또 해외 지점이나 수출입은행 해외 사무소나 이렇게 여러 기관들이 소위 이 사업 선정을 하기 위해서 수시로 협력을 합니까? 통상 우리가 알기로는 그 지시에 의해서 이렇게 지금 정해져 왔지 않나 지금 그렇게 보고, 또 경우에 따라서는 대기업들이 대기업의 해외 협력 파트에 있는 그 부분 사람들이 각국에 다니면서 이건 저건 한 건 물색해가 오면 그때 그걸 신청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심사해보고 이렇게 하는 그런 방법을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새는 좀 획기적으로 달라진 게 있습니까?
아니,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노정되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.
예.
앞으로는 그런 좀 제도적으로 그런 정책 협의를 통해 가지고 좀 체계적으로 그렇게 지원을 지금 할 계획이라 이렇게
그러니까 현재는 상설 그 정책협의회를 만들어 놓고 하는 건 없죠.
지금 하고 있습니다. 코이카하고도 하고 있고요.
하고 있습니까? 예.
그 상대 수원국하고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.
좌우간 본의원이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사업 선정 과정에서 정말 그 투명하게 해야 된다는 그 말씀 제가 드리고 싶어서 예.
네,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.
그 다음은 우리가 그 사업 선정하고 그 다음에 그 자금 지원 할 때 그 tied로 합니까? Untied로 합니까? 지금 어떤 추세로 지금 하고 있습니까?
지금 우리 EDCF는 지금 한 7, 80% 지금 거의 이제 구속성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.
예.
왜냐하면은 다른 선진국들은 자기들이 유상원조 초기에 이미 다 그런 식으로 구속성을 했거든요. 했다가 지금 전체적인 지금 ODA 그 추세가 untied로 가게 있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조만간에 그 untied 비율을 자꾸 늘려야 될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그 부분이 어려운 실정입니다.
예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선진국, 소위 말하면 국제 이 환경에서 볼 때는 대한민국도 이제 선진국 수준에 들어간 거 아니냐라는 이런 차원에서 거의 그 untied로 하라 할 텐데, 그럴 경우에는 정말 우리 기업이 우리 돈 가지고 우리 사업을 못 한다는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.
예. 네.
예.
의원님 같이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한 이해가 높으시면 괜찮은데요. 지금 ODA를 일반적으로 논의하시는 아카데믹이라든지 밖에 NGO들은 이 부분을 가지고 문제 제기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
예.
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7, 80년대에 60%, 70% 정도의 tied를 그런 유상원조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최근에는 이제 이렇게 untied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그 EDCF를 가지고 상당히 그 전략적으로 이런 부분을 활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지금 우리 국내적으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. 예.
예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 그 소위 국제사회에서 우리 여러 가지 처한 그 입장이라든지 또 우리 기업들이 요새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? 그렇죠. 예. 그래서 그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국제사회에서 뒤진다 소리가 안 들어야 되고 우리 기업들이 또 소외받는 일이 없도록 예, 많은 배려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예. 그리고 최근에 수출입은행이 그 언론에 보면 신의 직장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죠.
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<laughs> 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.
예.
저 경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.
그것도 예. 그 우리 저 진동수 행장 오시기 전에 신의 직장 이야기가 언론에 많이 그 거론이 됐는데 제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내용을 뜯어보면 정말로 그 경영 효율성, 경영 성과에 입각해서 직원들한테 그 성과급을 많이 주는 뭐 이런 부분 같으면 이해가 되는데 단지 그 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예를 들면 뭐 저 가격이 올라가지고 그게 전체적으로 수익성을 따져보니까 많이 올라갔다. 우리가 많이 벌었다. 이래서 그 성과급을 많이 나눠 먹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으면 이거나 뭐 비난을 받아도 뭐 크게 할 말이 없다고 제가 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아쉬운 부분은 그렇게 많이 언론에서 신의 직장이다 이렇게 떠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대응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게.
맞다든지 안 맞다든지 우리가 이렇게 노력해서 정당하게 우리가 받았으니까 신의 직장 아니라 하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?
지금 그 의원님 지적하신 그 성과급 이런 부분은 지금 그 주식 매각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냥 일부분이고요. 전체적으로는 지금 국책은행 경영평가 지침 여기서 경영 그 외부에서 주로 경영평가한 그 결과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비교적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.
알겠습니다.
예.
그러면 그거를 대대적으로 홍보를 좀 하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신의 직장 소리 듣고 가만히 앉았으니까 남들이 다 그런 줄 알잖아요, 지금.
그거는 이제 공기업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제 금융업 전체적으로 안고 있는 문제랄까요? 특히 이제 2000년에 저희가 이제 금융업에 대해서 이 보수 체계를 갖다가 모든 비용을 넣어가지고 이제 그 연봉 체계로 가면서 상당히 오해가 빚어진 측면이 있다고 그렇게 봅니다. 근데 언론도 좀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오해가 굉장히 많습니다, 실제적으로.
예, 오해가 없도록 좀 수출은 자체에서 많이 노력을 해주세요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마이크 시간이 마이크 끝났지만 딱 하나만 더.
네.
지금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, 그 수출 시켜 기준으로 여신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, 지방하고 비교하면 수출 비중하고 이 수도권 지방하고 비교해보면 이게 맞지가 않습니다. 수출 비중은 수도권의 30%인데 실제 그 수도권의 여신은 40%가 좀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많은 검토가 좀 있어야 되겠다 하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그 부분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다음은 차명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